이게 뭔가요?
네, 이거는 그 샤오미에서 나오는 스마트 웹캠이라는 건데요.
네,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제 홈 CCTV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정에서 쓸 수 있는.
네,
기존에 이제 기업이나 사업체에서 쓰는 거는 고가의 서버가 필요하고 되게 비싼 장비를 사용할 수 있는데, 이거는 가정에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기본적이고 꼭 필요한 기능만 담아서, 또 이제 굳이 서버 필요 없이 와이파이로 통해서 이제 서버랑 연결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따로 서버 살 필요도 없고요.
네, 네.
이것만 있으면, 그리고 와이파이만 연결하면 언제 어디서든 스마트폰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근데 보면 이름은 웹캠인데 CCTV처럼 쓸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원래 저희가 정식 명칭이 스마트 웹캠이에요.
네,
근데 보통 이제 인터넷상에서 많이 사용된 키워드가 이제 홈 CCTV 이런 걸로 많이 검색이 되더라고요.
네, 네,
네. 뭐 IP 카메라, 홈 CCTV 여러 가지 이름이 있는데 보통 소비자에서 많이 쓰는 이름은 CCTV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게 또 설명이 더 쉬운 것 같고, 어쨌든 정식 이름은 스마트 웹캠입니다.
그쵸? 그럼 근데 약간 좀 다른 컨셉인 게 처음 봤을 때는 이렇게 모양 딱 봤을 때는 그 우리 예전에 쓰던 그 웹캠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하두리 뭐 그런.
그거랑 모양이 비슷하게 생겼는데 그쵸.
네.
PC하고 연결시켜서 이제 그 화상 채팅할 때 쓰는 약간 근데 얘는 용도가 어떻게 보면 조금 뭐라 해야 되나 그런 목적이긴 비슷하긴 한데 스마트폰하고 여러 대를 이렇게 연결시켜서 볼 수 있는 그런 용도인 거잖아요.
네네네. 네.
이제 외부에서도 언제든 접속할 수 있고.
네네네. 네네.
그리고 여기 이거 인터페이스 보니까 이게 제가 이해한 게 맞나요?
네.
이게 앞쪽에 보면 이게 시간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녹화가 시작되면 여기 색이 채워지기도 하는데 이게 원래 다른 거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안 돼 있고 녹화는 녹화대로 그냥 되는 거고 녹화를 갖다 확인할 때는 재생 들어가서 뭐 녹화 시간을 보고 재생을 다시 해서 확인을 하는 형태인데 이거는 그렇게 안 돼 있고 시간이 바로 이렇게 찍힌 게 보이더라고요.
네네. 네네. 네, 그냥 돌리면 지금은 여기 SD 카드가 안 꽂혀 있는데 여기 이제 SD 카드가 들어가요.
네, 네,
32기까지 지원 가능하고요.
네,
여기다 삽입해 놓으면은 이제 그 설정에 따라서 하루 종일 녹화하는 경우에 종일 녹화가 가능하고요.
네,
아니면 이제 모션 감지 시에만 녹화가 되게 설정이 가능해요.
네, 네,
그렇게 이제 그 녹화가 되면 그 시간에 맞춰서 이제 주황색으로 표시가 돼요.
네,
지금 이거는 이제 SD 카드가 빠져 있는 상태인데 다른 쪽에 가면은 다 꽂혀 있으니까 확인할 수 있고요.
네, 네. 아, 그러면 맞아요.
네.
그러면은 여기 주황색 표시되고 그걸 선택하면 혹시 그게 바로 재생될 수 있는 건가?
네. 네네, 이렇게 돌리면 바로 재생이 가능해요.
아니면은 이 돌리면서 이게 인터페이스가 되게 편해 보여요.
네네. 네네.
이게 처음 시간이라고 인식하면 언제 녹화됐는지 언제는 되고 언제는 안 됐는지 지금 그 전에 됐는지 바로 알 수 있으니까 시간이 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뭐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처럼 이렇게 돼 있어서 되게 편해 보이는데 근데 만약에 또 저 궁금한 게요.
네, 바로 알 수 있어요. 네네. 네네. 네.
SD 메모리를 넣은 상태에서 녹화가 되잖아요. 그러면 네트워크가 없는 상태로도 이게 녹화가 되는 건가요?
네.
만약에
이게 전원이 켜져 있으면 계속 녹화는 돼요.
그러니까 갑자기 네트워크가 절단이 됐어요. 중단이 되면은 계속 녹화는 계속 진행이 되는 건가요?
아, 중단되면 녹화가 되지 않습니다.
아, 그런가요?
그게 다 그런 단점입니다.
아, 녹화는 네트워크로, 그러니까 SD, 제가 이해한 거로는 아까 본 거로는 SD 메모리에 녹화도 되고 그게 다시 외부로도 올라간다고 들은 것 같은데 맞는가요?
네네. <clears throat> 아니요. 그러니까 서버로는 실시간 영상만 전송되는 거고요.
네.
SD카드 자체에 녹화가 되는 겁니다.
네.
서버에는 영상이 녹화가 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게 서버를 통해서 얘랑 연결되기 때문에 여기는 SD카드를 읽어내는 방식인 거예요.
어,
네.
근데 아까 여기 설정해 보기에 그 일부 클라우드 저장소를 갖다가 이게 유료로 구매할 수 있는 것처럼 돼 있는 걸로 봤었는데,
네. 아, 그게 어떤 거냐면은 이제 <clears throat> 그 경고 알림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모션이 감지됐을 경우에 알림을 오게끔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때 이제 그냥 문자로만 감지됐다 오는 게 있고 영상이 또 알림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아, 네. 네. 영상을 같이 보내주,
영상이 이제 6초 정도 되는데 그 영상은 이제 서버에 저장돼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SD카드가 없어도 사용 가능한 부분이고요.
아, 아, 네네.
대신에 이게 짧게 짧게 그런 영상이 오는 거고요.
네.
또 이제 계속 되는 게 아니라 이제 한 5분에서 10분 틈을 두고 이제 감지될 때마다 오는 거예요.
그 영상 알려줄 때 어떻게 보면 그 저장 때문에 필요한 거군요, 그게.
네네. 네네. 보시면은, 잠시만요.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까지 감지됐을 경우 이렇게 나오는 건데요.
네.
이렇게 누르면은 지금 이제 이 앞에 지나갔던 상황이 이렇게 찍히는 거예요. 6초 이렇게.
네네.
이 영상이 클라우드에 저장되는 거고요. 이거를 이제 무료로 계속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아, 네.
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